원자들의 도시의 줄거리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 오늘 이야기할 눈뜬 자들의 도시의 중반 후반에 가면 거기에 있는 등장인물들이 이제 불려 나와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조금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눈먼 자들의 도시 자체도 사실은 아까 제가 코로나 말씀을 드렸지만 그 자체가 하나의 완결된 문제적이긴 해요. 왜냐면은 어떤 도시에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 눈이 멀기 시작해요. 앞을 못 보기 시작하는 거죠.
네.
하나 둘. 근데 그게 마치 역병처럼
어.
전 도시가 점점 그런 사람들이 생기게 되니까 예를 들어 차를 몰고 가다 갑자기 선다든가 사고가 난다든가 등등의 여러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음. 네.
그리고 이제 앞을 못 보는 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또 나쁜 짓을 하는 사람도 생기고 이러니까 그 도시에 대해서 이제 정부가 또 대처하는 방식이 다 그런 사람들을 선별 수용을 하게 되는데, 수용하고 하는 과정에서 또 보면 굉장히 어떤 여러 가지 폭압적인 어떤 양상들이 벌어지고, 또 사람들이 서로 앞을 못 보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또 그걸 이용하는, 악용하거나 또 내지는 우리 안에 있는 나쁜 것들이 이제 분출하면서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 상황 중에서도 유일하게 앞을 보는 사람 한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 이야기하는 주인공이 다시 등장을 하는 사람인데, 안과 의사가 한테 이제 눈을 잃게 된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야기가 쭉 전개되는데, 안과 의사가 중요한 주인공으로 등장하기도 하는데, 그 부인이 아내가 보면은 유일하게 눈을 멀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음. 네. 음.
근데 본인이 이제 그런 상황을 지켜보면서 드러내지를 않는 거예요.
네.
이런 상황이 어떻게 될지를 그래서 유심히 보고, 그리고 정작 자기 남편도 눈을 잃고 잡혀가게 되니까 따라가게 된 거죠.
음. 네.
걱정이 되니까. 그러면서 거기서 일어난 일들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소설의 이야기를 끌어가게 되는 목격자로서, 유일한 목격자로서 또 이야기를 하고, 나중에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일종의 그 일행들 7명을 구출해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음. 그쵸. 음. 네.
그래서 중요한 어떤, 이게 또 이제 상징적으로 보면 그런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눈을 잃는다는, 물리적으로 시각을 잃는다는 뜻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의 이제 알레고리를 보자면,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죠. 집단적으로 이제 눈이 먼다든가, 예를 들어 요즘 같으면은 물질이라든가 돈에 눈이 먼다든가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이 소설도 다분히 현대인이 뭔가 가치 있는 것에 대해서 잃고, 그것에 대한 어떤 시력을 잃고, 많은 것을 어떤 상황을 그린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그렇게 본다면 이제 아내는 유일하게 그런 걸 이제 고수하는 그런 눈을 지키는, 유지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배경을 깔고, 앞에 이제 눈먼 자들의 도시는 그런 상황에서 나중에 가서는 눈을 서서히 뜨게 되거든요. 그럼 작품 마무리가 되긴 하는데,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작품은 한참 있다가 다시 발표가 돼요.
네.
근데 여기는 전혀 다른 상황이죠. 투표 일에 일어나는 상황이 되죠.
네. 그런데 또 이제 앞에 지금 얘기해 주신 눈먼 자들의 도시에서 얻었던 그 정보들이 또 다시 활용이 된다는 거잖아요. 인물이 등장한다거나, 그렇죠?
예, 그건 제가 좀 이따 차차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오늘 눈뜬 자들의 도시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지식 금가루와 함께 준비하신 첫 번째 반려음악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어떤 음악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 책이 이제 정치적 각성을 주제로 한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며칠 전에 보니까 영화관에 정태춘 씨 되게 다큐멘터리 영화를 봤어요. 아치의 노래던데 40주년 음악 인생을 쭉 그린 영화더라고요. 정태춘 씨, 박은옥 씨, 우리 다 잘 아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서정적인 팝 가수에서 어떤 현실적인 문제에 눈을 뜨면서 어떻게 이제 진화를 하는가를 그린 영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첫 곡으로 골라봤습니다. 그 대표적인 곡이죠. 아주 가사도 참 아름다운데요. 시인의 말 듣고 가겠습니다.